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내용은요. 쓱닷컴에서 시행하는 할인 쿠폰 제공 이벤트예요. 4월달에 첫 장보기라면요. 10,000원 이상 구매 시 사용 가능한 5,000원짜리 쿠폰과 10,000원짜리 이상 구매 시 사용 가능한 무료 배송 쿠폰을 한꺼번에 제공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이마트나 뭐 그 쓱닷컴을 통해서 뭔가 구매를 하겠다라고 이제 마음 먹으신 분들은 마침 좋은 쿠폰이 지금 발급되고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관련 링크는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거니까요. 한 번 더 꼼꼼히 살펴보시고요. 저도 일단은 다운은 받아놨어요. 그래서 여기 또 이제 발급 대상 보이시죠? 여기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예, 식비 방어하시길 바랄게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